I have searched many years on end. There was none that my soul could depend. My soul cries out for your presence in here, this very hour, for your presence in here. In His name I find, in His name I find, in His name I find the peace I seek. In His name I find, in His name I find, in His name I find the joy I seek. I have searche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우리 한번 더 찬양할까요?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Amen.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우리 다 같이 함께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찬양합시다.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하나님 앞에 찬양합시다. God is so good. 아멘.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좋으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하나님께 더욱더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과 학교와 그리고 살아가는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좋으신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 플래시 진행을 맡은 앵커 신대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동안 저희 소년부를 섬겨주셨던 박기용 전도사님께서 사임하셨습니다. 전도사님이 가시는 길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기용 전도사님의 후임으로 신대호 전도사님께서 새로 오셨습니다. 모두 함께 환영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뉴스 속보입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로 팔려갔던 요셉이 드디어 총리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총리가 된 요셉과의 인터뷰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조금 전 예고해드린 것과 같이 이집트로 연결해 요셉 총리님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 총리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집트에서 총리로 일하고 있는 요셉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꽤 오래전 일인데요. 형들이 총리님을 구덩이에 던지고 상인들에게 팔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그건 말로는 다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형들이 나에게 왜 이럴까 하는 생각에 너무나 많이 힘들고 슬프고 무서웠습니다.
그렇다면 형들은 왜 그러셨을까요?
아마도 저의 꿈 이야기가 형들을 많이 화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라면 지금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까?
저에겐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무섭고 힘들 때마다 제게 꿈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 벌써 시간이 다 되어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총리님, 이 시간 이 인터뷰를 보고 있을 소년부 친구들에게 혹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 제가 어릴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꿈을 위해 항상 기도했어요. 무서울 때도 또 잘못한 일 없이 감옥에 갇혔을 때도 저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여러분의 꿈을 위해 기도하신 적이 있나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꿈을 위해 기도하시고 꿈을 꾸실 하나님을 믿으세요. 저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과도 함께 해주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집트에 계시는 요셉 총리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함께 해주신 요셉 총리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뉴스 플래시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더워. 너무 더워요. 여긴 도대체 어디지? 여러분, 여기는요, 사막이라는 곳이에요. 이야, 진짜 덥구나. 이렇게 더운 데서 어떻게 살지? 근데 요셉은요, 옛날에 이런 곳에서 살았대요. 바로 이집트라고 하는 곳이에요.
뒤에 보이는 바로 여기가 이집트예요. 근데 요셉은 총리가 되기 전에 형들에게부터 미움을 받아 노예로 바로 여기까지 팔려오게 되었답니다. 도대체 형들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요셉은 도대체 어떤 일을 했던 걸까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할 부분이에요. 아, 근데 전사님이 너무 더운 곳에 있다 보니까 옷을 바꿔 입는 걸 깜빡했어요. 옷부터 갈아입고 올게요. 짜란! 자, 이제 옷도 갈아입고 왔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이 아까 이집트 총리로 지냈던 요셉의 인터뷰를 같이 함께 봤을 거예요. 그 인터뷰를 통해서 요셉 총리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형들은 요셉이 꾼 꿈으로 인해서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 형들이 있는 곳까지 왔을 때 생각해낸 거예요. 우리가 요셉을 죽이고 요셉이 꿈꿨던 것들이 이루어지는지 봐야 되겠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형들은 왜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 넣었을까요? 형들은 요셉이 꾼 꿈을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기 때문에 요셉이 한 말이 싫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끝까지 믿는 사람이 되겠어요? 아니면 형들처럼 네가 꾼 꿈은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꾼 꿈쯤이야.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라고 하면서 무시해버리겠어요. 아무리 작고 별것 아닌 것 같은 꿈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작은 꿈을 꾸고 있는 아이를 축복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요셉은 아마도 오늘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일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꿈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꾸시게 한 아주 중요한 것일 수도 있어요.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꾼 이 꿈을 꼭 이루어 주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소원을 꼭 이루어 주세요. 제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이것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우리 이쯤에서 같이 생각해요 라고 하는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같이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몇 개의 빈칸들이 있는데 그 빈칸들을 거기 주어져 있는 보기들을 보면서 같이 함께 한번 생각해 봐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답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이미. 그러니까 답이 어떤 건지 한번 읽어보면서 하나하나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해요. 여기 있는 내용은 전도사님이 천천히 한번 읽어줄게요. 요셉은 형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자랑했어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여 죽이기로 계획을 세우고 물이 없는 웅덩이에 요셉을 던져 넣었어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 채워 넣어 이야기를 완성해 보세요. 첫 번째는 형이에요. 저기 땡땡땡 애가 온다. 여기에 들어가는 땡땡땡에는 보기 중에 어떤 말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꿈꾸는 이에요. 저기 꿈꾸는 애가 온다 라고 하는 것이 맞아요. 요셉은 언제나 꿈꾸는 사람이었거든요. 두 번째 형이 한 말은 무엇이었어요? 우리 저 애를 땡땡땡 그 시체를 웅덩이에 던져놓자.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땡땡땡 이 저 아이를 죽였다고 말하자. 첫 번째 땡땡땡에는 무엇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우리 저 애를 죽여서. 맞아요. 잘했어요. 죽여서예요. 근데 이 말을 이렇게 웃으면서 하니까 너무 웃긴데 너무나 무서운 말이에요, 사실은. 그렇게까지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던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땡땡땡. 여기는 어떤 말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들짐승. 맞아요. 아우, 되게 잘한다. 바로 들짐승이에요. 아버지에게는 들짐승이 저 아이를 죽였다고 말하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세 번째 형이 말해요. 좋아. 그 삐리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 이번엔 땡이 아니라 삐리리예요. 이 삐리리 안에는 뭐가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근데 보기를 보니까 한 글자로 되어 있는 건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는 꿈, 하나는 피예요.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꿈이에요. 좋아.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자. 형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그 꿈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그 어떤 것으로도 멈추게 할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세요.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은 요셉의 형들 중에 가장 먼저 태어난 첫 번째 형 르우벤이 한 말이에요. 땡땡을 죽이지 말자. 삐리리를 흘리게 하지는 말자. 땡땡땡에 던져 넣기만 하자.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세 문제를 한 번에 풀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 이제 남은 답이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마 잘 풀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해요. 첫 번째 두 글자는 요셉이에요. 아우, 잘하네요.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그럼 남은 한 글자는 뭘까요? 네, 맞아요. 피를 흘리게 하지는 말자. 그럼 남은 마지막 세 글자는 무엇일까요? 그래, 맞아요. 웅덩이에 던져 넣기만 하자예요. 첫째 형이었던 르우벤은 요셉을 죽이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요셉을 너무나 사랑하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요셉을 살려서 돌려보내고 싶었어요. 그렇다면 과연 요셉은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 다음 이야기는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는 정말 너무 예배 잘 드렸어요. 우리 다음 주에도 어, 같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순서가 조금 있지만 우리 같이 함께 예배를 잘 마무리하도록 해요. 오늘 예배 시간에 애 많이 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봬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